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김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기쁘고 즐거웠나요? 아니면 속상한 일이 있었나요?
사랑으로
잠자기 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이야기 들으며 마음이 평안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 사순절 코지 스토리를 시작할게요. Here we go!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서른아홉 번째 이야기, 짜잔! 십자가에서 죽으심. 전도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아침 아홉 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세 시간이 지난 정오 열두 시가 되자 세상의 빛이 사라지고 온통 어두움만 가득했어요. 그 어두움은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어요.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떨어졌다는, 즉 분리되었다는 의미예요. 그러나 그 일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것은 시편에 있는 말씀으로 유대인들이 잠자기 전에 하는 기도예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죽게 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사셨고 지금은 하나님 옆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께 감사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께 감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어땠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평안하게 꿈나라로 출발합니다. Good night. 내일 만나요. 제발요. 꼭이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안녕.